으야. 음. 이거는 내일 단호박이랑 우유랑 같이 갈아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단호박에 크림치즈 발라서 먹어보려고요. 음. 발라서. 리나, 너 크림치즈를 왜 이렇게 좋아해? 응? 음. 그렇게 먹고 싶어? 응? 안 돼. 효린아, 왜 자꾸 내 노트북 파우치 깔고 앉아? 응? 오늘은 짜파게티 먹을 거예요. 아이고. 트러플 오일 뿌려서 먹을 거예요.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겉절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아직도 많이 남았어.
이거 겉절이는 어제 그저께 만들었는데 아직도 맛있을 것 같아요. 겉절이 너무 맛있어요. 백신 맞으러 가요. 화이자 백신 맞으러 가는데 지금 혹시 몰라서 타이레놀이랑 이부프로펜 이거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넣고 그다음에 지갑만 챙기고 갔다 오려고요. 아, 제가 이런 거에 너무 겁이 많아가지고 계속 부작용만 찾아보고 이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하, 그러면은 화이자 일 차 맞고 갔다 올게요. 안녕. 저 백신 맞고 왔어요. 지금 아무 증상이 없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보통 여덟 시간 뒤였나? 그때 좀 아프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좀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린이랑 좀 놀고 이거, 아 그린아 물지 마. 베지 컬러 레드 이 책 읽고 있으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푹 쉬어야겠어요. 제발 안 아프게 지나가길. 그린이가 나 간호해줘야 돼, 아프면? 응? 해줘야 돼? 해줄 거야? 저 본죽 사왔어요. 요즘 그렇게 핫하다는 김치 낙지죽에 치즈 추가해서 먹는 거 시켰거든요. 이렇게 두 개 소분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려고.
계속 안 먹고 기다리다가 백신 맞으면 먹으려고 했거든요. 혹시 아플 수도 있어서. 근데 지금 안 아프고 그냥 팔만 조금 뻐근해요. 주사 맞은데. 이걸 부작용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많이 졸려요. 평소 졸린 것보다 좀 심하게 졸린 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죽을 별로 안 먹긴 하는데 너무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다 보니까 낙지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서 벌써 다 먹었어요.
맛있겠다. 음! 짠! 제가 이번에 뭘 샀는데 이게 뭐냐면 어, 선물할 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샀거든요. 이렇게 쇼핑백이나 봉투 만들 수 있는 도구예요. 그리고 이거는 선물할 때 상자 만들 수 있는 도구인데 약간 재활용할 수 있는 종이나 그냥 일반 종이로도 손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근데 이게 좀 어려워 보여가지고 한번 뜯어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사이즈별로 다 만들 수 있거든요. 스몰, M, 라지, 엑스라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뜯어서 사용해볼게요. 영어로 돼 있긴 한데 설명서가 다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 설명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집에 있는 잡지에 안 보는 부분을 뜯어서 봉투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응? 오, 오, 잘렸어. 아, 이게 아닌가? 아. 짠! 이렇게 종이로 다 만들어 봤어요. 더 큰 사이즈 봉투 만들려면은 더 큰 종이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안 쓰는 잡지로 이렇게 봉투 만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상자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저 복잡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짠! 이렇게 상자랑 봉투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되게 간단하고 쉬워서 너무 재밌어요. 처음에 좀 헤맸는데 이제는 되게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잡지로 만들면은 재활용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쁜 종이 같은 거 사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이거는 엠 사이즈로 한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종이 있으면은 더 큰 상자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 남은 김밥 계란에 부쳐 먹으려고요. 세 줄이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다 먹을 수 있을까? 라면 먹고 싶은데 어제 먹어서 참는 중이에요. 음. 빽빽 풀어볼게요. 짠! 이렇게 스커트 하나 샀는데 제가 원래 계속 긴 치마만 입다가 한번 오랜만에 짧은 치마를 한번 <laughs> 구입해봤어요. 이렇게 생지 데님으로 된 스커트인데 그냥 무난하게 흰 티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셔츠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짠! 이렇게 오랜만에 짧은 치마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어색해요. 제가 진짜 짧은 치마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근데 일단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디자인 핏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은데 이게 엠 사이즈인데도 허리가 진짜 커요. 그래서 스몰을 샀어야 됐나? 근데 제가 원래 허리 엄청 딱 맞게 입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냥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크긴 하다. 어색하지만 잘 산 것 같아요.
저 낮잠 자고 와서 핫케이크 믹스랑 비빙수 이렇게 사왔어요. 제 백신 부작용은 약간 피로함이 좀 큰 것 같아요. 갑자기 엄청 졸리고 막 이래요. 그러면 핫케이크 믹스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뜨거워. 응, 탔을 것 같아. 탔나? 아, 탔어. 아, 어떡해. 탔어, 탔어. 짠! 이렇게 핫케이크 만들었는데 두 번째가 모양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는 이상해서 예쁜 <laughs> 쪽으로 이렇게 했고, 제가 완전히 생각한 모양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시 도전해봐야겠어요. 버터. 음, 맛있다.
저 그린이 귀돌이 만들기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떠볼게요. 노란색 실이랑 코바늘 준비했어요.
제일 먼저.
이렇게 그린이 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떴어요. 짠! 드디어 완성했어요. 팔이 너무 아파요. 손가락도 아프고. 일단 그린이 한번 씌워볼게요. 그린이가 얼굴이 작아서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딱 맞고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민아, 엄마 갔다 올게. 응, 갔다 올게. 연희동에 뜨개실 파는 좀 좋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여기 주차해놓고 갔다 올 거예요.
회색도 예쁘다. 아까 그게 낫다.
저 팥잼을 샀거든요. 팥잼이랑 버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앙버터처럼 될 것 같아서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음, 대박. 너무 맛있다. 파 좀만 더 뿌려야 돼.